천혜의 자연환경을 이용하여 사계절 생태환경교육을 실천하는 주천초등학교는 생태체험, 환경보호 챌린지를 통해 살아있는 환경교육을 합니다. 이웃 학교 친구들과 함께하는 공동교육과정 운영으로 사회성을 기르고 주제별 현장체험학습, 공연 관람을 통해 직접 만지고 보며 감수성을 기릅니다. 사계절이 행복한 주천초등학교가 궁금하시다면 저를 따라오세요.
서울 살다가 지나치게 경쟁적인 사회에 좀 약간 환멸을 느끼고 도시를 떠나야 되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이주 결심을 했고, 그리고 이곳에 정착하게 됐습니다. 제가 강남 팔 학번 출신이거든요. 이 교육 시스템에 대해서 지나친 경쟁은 크게 도움이 안 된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지금 세 자녀 모두 이곳을 나왔는데 큰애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선생님들의 칭찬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아이들이 운동장에 나와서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 매우 행복해 보이고, 그리고 서로 격의 없이 대화하고 그 아이들이 끈끈한 우정과 우애를 나누는 모습을 봐왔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방과 후에 아이들이 학원을 뺑뺑이 돌지 않고 학교 안에서 충실히 수업 받고 나와서 방과 후 하고 지역아동센터에서 또 어울려서 같이 노는 모습들. 초등학교 시절에는 놀면서 성장해야 된다고 믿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는 주천초등학교가 최적의 학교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아이의 활동 그리고 아이의 모습을 한번 찬찬히 들여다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그 아이가 지금 정말 행복한지, 그리고 지금 생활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는지, 지나치게 폭력적이거나 어, 경쟁에 피곤해하진 않는지, 그렇다고 하면 이 시골에서 소인수 학교에 같이 한번 어울려보는 선택하심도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선택이 이 아이의 미래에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 믿음과 용기를 가지시면 그 안에서 아웅다웅 아귀다툼 할 필요 없는 곳에서 자유로운 생활을, 이 놀이를 통한 성장을 느낄 수 있는 주천초등학교를 올해의 선택이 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학교에 계시는 선생님들 모두 친절하시고 공부를 재미있게 가르쳐 주세요. 영어도 잘 가르쳐 주셔서 이젠 혼자서도 영어책을 읽을 수 있답니다. 친구들끼리 신나게 놀 수 있는 넓은 운동장과 맨발로 걸으면 건강에 좋은 황토길이 있어요.
저는 좋아하는 과목 중 하나인 국악과 사물놀이를 배울 때 전통 문화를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특히 국악을 배울 때 북을 치고 있는데 친구들과 함께 연주하면 신명나고 재미있어요. 다른 곳에서 할 수 없는 특이한 경험을 학교 안에서 할 수 있어요.
학교가 끝나면 아동센터에 가는데 아동센터에서는 매주 수요일, 금요일 축구 동아리를 하는데 넓은 잔디 운동장에서 축구도 하고 축구 경기도 보러 가서 좋아요. 또 크리스마스 때 파티도 하고 축구와 같은 선물도 받아서 행복해요.
우리 학교는 다양한 생태 체험을 할 수 있어요. 자주 다니는 곳에도 무엇이 있었는지 몰랐는데 생태 체험을 하면서 꽃, 나무와 같은 식물과 각종 곤충들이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소프트웨어 수업을 통해 코딩과 같은 기술을 배웠는데 처음 해봤지만 선생님께서 자세히 가르쳐 주셨어요. 지금은 코딩으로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 정도예요.
어때요? 주천초등학교 학생들의 활동 모습 잘 보셨나요? 우리 학교는 사계절 내내 자연에서 느끼고 생각하며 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답니다. 다른 친구들도 사계절이 행복한 주천초등학교로 오고 싶지 않나요? 우리들도 여러 친구들과 함께 하고 싶어요. 주천초등학교로 오세요.